특징주 브리핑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오늘은 제가 한 세 종목 정도 준비를 해왔는데요.
네.
뭐 이렇게 어려운 시장에서도 잘 가는 종목들이 있어서 오늘은 다 상승한 종목들만 제가 골라왔습니다.
예.
일단 퍼시픽 가스 앤 일렉트릭이라고 해서 이제 ticker가 피씨지인데요. 뭐 상승폭은 크지는 않았, 않았습니다. 일 점 일일 퍼센트인데 이 기업은 또 소개를 해야 되는 게 얘가 일단 에너지 기반 지주사거든요. 그래서 전력이라던가 천연가스의 뭐 운송이라던가 판매를 담당하고 있는 기업인데요. 얘가 내달 삼 일부터 S&P 500 지수에 편입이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얘가 어떻게 편입이 되지? 왜 오백 기업으로 딱 세팅이 되어 있을 텐데.
음, 아, 뭔 기업인가 했는데 이게 사실은 피지앤이라고요.
음. 네네.
예, 그렇게 이제 기업명을 써야 예, 사람들이 다 알아, 알아먹는 저기 full name을 잘 안 쓰거든요.
음.
그래서 이제 예, 예.
아.
PG&E. 그래서 회사 로고도 그렇고 피지앤이라 그러면 이제 미국에 한 번씩 다녀보신 분들은 길거리에 다 로고가 박혀 있어요.
음, 음.
그래서 저는 아, 무슨 기업인가 했는데 예, PG&E.
아, 그리고 오히려 그냥 퍼시픽가스 이거보다 그냥 피지앤이로 이해를 하시면 더 쉽겠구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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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음,
네, 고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고, 그래서 이제 시트릭스 시스템즈 얘도 이제 상장사고 얘가 지금 S&P 오백 지수에 편입이 되어 있는데 얘가 이제 편출이 된다고 합니다.
음, 예, 예, 예,
그래서 비스타 에쿼티 파트너스로 피인수되면서 아마도 이제 이 교체가 되는 것 같아요.
예, 예,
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S&P 오백 지수에 편입이 되면 뭐 이 벤치마킹으로 추종하는 자금 유입 기대감들이 있기 때문에 그건 다 호재로 여기잖아요.
예, 예. 예, 예.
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얘가 간밤에 이슈가 됐었고 주가가 올랐었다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장이 안 좋아서 많이 못 올랐네요.
맞아요. 그래서 기대감이 사실은 컸는데, 음, 음.
금요일 날 발표 이후에 이제 시간 외에서 사 퍼센트 넘게 올랐었거든요. 근데 지금 어, 정규장에서는 많이 못 올랐네요.
네, 네, 상승 탄력이 뭐 생각보다 강하진 않았지만 요 기업은 사실은 괜찮은 거거든요.
예. 음, 음, 음,
그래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라바 테라퓨틱스라고 해서 얘가 구십칠 점 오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.
음,
하루 만에 그냥 주가가 두 배로 뛴 상황인데 얘가 네덜란드 생명공학회사입니다. 면역 항암제 개발을 중점적으로 하는 그 기업인데요. 시젠, 얘도 상장사인데 시젠과 암 후보 물질에 대한 독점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을 했다고 합니다. 이게 이제 엘에이비엘, 라바 일이이삼이라고 하는 건데 제가 사실 의학 용어나 이런 건 잘 몰라서 그냥, 그냥 있는 <laughs> 그대로 좀 읽어드리자면 표피 성장 인자 수용체라고 해서 이지에프알이라고 하는데 이 발현 종양, 종양세포가 있는 상태에서 감마델타 T세포를 표적으로 하고 활성화하기 위해 특별히 <laughs> 설계된 잠재적인 그냥 최초의 치료제다.
음, 음. 아니 무슨 말이에요? <laughs> 아우 진짜 어렵다. <laughs> 예, 예, 예.
그러니까 항암과 관련해서 꽤나 유망한 뭐 요런 치료제인 것 같아요.
음, 음. 그냥 항암물질. 예, 예, 예.
네, 항암 후보 물질인데 요걸 이제 시젠, 시젠과 독점 라이선스 계약을 했는데 선급금을 일단 오억 달러를 받게 되고요.
<laughs> 음, 음, 예, 예,
milestone이라고 해서 이 진행도에 따라서 육억 오천만 달러 규모를 또 얻을 수 있는 요 계약을 체결했다고 하는데 이 시젠도 이 항암제 개발하는 이쪽에서 꽤 아마 얘도 이름이 좀 있는 기업인 것 같은데 얘가 이 라바의 그런 후보 물질에 대한 독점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했다는 점에서 좀 시장에서는 꽤 기대를 하는 것 같고, 이 기사들이 사실은 되게 많이 나왔는데 말씀하셨던 제가 이런 의학용어나 이런 의미를 잘 모르기 때문에 하는데 꽤 큰 뭐 이슈였던 것 같아요.
예, 예. 음, 예, 예. 예. 음. 예. 음. 음.
그래서, 그래서 이제 각각의 입장들도 나오고 기대감들도 나오고 했는데 요 기업은 그런 입, 관점에서 큰 재료가 있었다.
음.
그래서 이렇게 급등을 했다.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카지노주. 네, 급등을 했습니다.
음.
간밤에. 카지노주라고 한다면 대표적인 게 한 세 기업 정도 되는데 두 기업만 일단 급등을 해서 두 기업만 올려놨는데요.
음.
라스베이거스 샌즈가 십이 퍼센트, 윈 리조트도 십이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.
네.
저희가 예전에 윈 리조트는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서 그때 이제 뭐 마카오의 어떤 카지노 규제 뭐 요런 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맞아요.
네. 음. 사진 재활용이네요.
<laughs> 네, 네.
<laughs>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.
그게 이제 좀 풀리는 겁니다.
<laughs> 음.
마카오가 이르면 십일월부터 이제 이 카지노 규제는 이제 완화하기로 한 건데 어떤 거냐면 중국 단체 관광객의 카지노 방문을 허용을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뭐 딱 니들 허용 못해 이게 아니라 뭐 전자비자와 단체 관광객 수용을 하지 않으면서 이게 막혔던 건데 요거를 이제 재개를 하는 거예요.
네.
그러면서 이제 십일월부터는 중국 단체 관광객들이 오는데 이게 풀리는 게 지금 삼 년 만이고요. 당초 시장에서는 뭐 내년 초에나 이게 좀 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좀 빨라진 거죠.
음.
그러면서 이제 이게 호재로
이게 뉴스를 보니까 아직 조금 불분명한 것 같아요, 시기적으로는.
음, 음.
예, 네.
네, 근데 이제 거의 뭐 이게 홍콩이나 이런 쪽에서는 뭐 거의 가능하다라는 식의 이제 뉘앙스가 좀 많은데 일단 이르면이라고 하는 거 보면 아직 확정은 아닙니다만 가능성은 있는 뭐 요런 상황이면서 간밤에 요 두 종목들이 많이 올랐다.
음. 예. 음. 음. 예, 예, 그러게요. 음. 음. 음.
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